버거킹 신제품 양념 치킨버거 먹어볼게요. 어저께는 불닭 먹어봤는데 불닭은 너무 매워가지고 엊그저께인가? 신메뉴거든요 완전. 어, 오늘은 좀 일찍 나왔는데 쿠폰 받은 걸로 써야지. 쿠폰 좋아 좋아. 대충 했고. 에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 아, 음. 양념치킨 세트 칠천구백 원 쿠폰 받아서 육천구백 원에 시켜보겠습니다. 음하하하하 음하하하 음하하하 음하하하하. 아, 근데 사람이 버거킹 가면 갈수록 많아지네. 프렌치 프라이즈 라지 교환. 아이고, 그리고 옵션병 바로 음료 코카콜라 라지로 교환. No zero. 천육백 원이 돼요. 바로 최종 결제. 찌용잉. 양념치킨 세트 모든 걸 라지로 교환하고. 어, 근데 되게 싸지 않나요? 물론 이제 천 원짜리 쿠폰도 주긴 했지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쿠폰을 계속 주네. 근데 뭐 쿠폰 구백 원 할인이긴 하지만 진짜 햄버거가 요즘에 진짜로 국민 약간 브랜드가 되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 게, 아니 무슨 김밥 천국보다 요즘에는 이 버거킹 요런 걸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원래 롯데월드 가가지고 먹으려다가 어, 롯데월드, <laughs> 롯데월드 가가지고 김치찌개 백반 먹으려다가 버거킹으로 아침, 아침은 아니고 약간 이른 저녁, 저녁 시간대 왔는데, 오, 양념치킨 버거 먹어보기. 이러면 오히려 좀 기다려야겠는걸? 이러면 좀 오히려 기다려야겠어. 아, 아 근데 이게 치-, 버거킹 치킨버거가 닭가슴살, 닭가슴살이란다. 닭다리살이구나. 닭가슴살? 닭다리살이라 했나 닭가슴살이라고 했나? 아, 지금 헷갈리네. 하여간 부-, 어떻게 무슨 뭐 양념 올리브오일에 재웠는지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나서. 어, 날씨가 밖은 추운데 햇빛 많이 드는 통유리창이 있으니까 졸립네. 이야, 언제 나오는 거지 대체? 여기가 이제 뭐냐, 다 나왔나 보네. 이게 뭐야, 그러니까 말 좀 해주지. 아, 빨리 나왔구나. 이렇게 이거도 안 먹고 킹오더 바로 먹어버리고 싶. 이야. 아니 근데 프렌치 프라이 라지 시키니까 버거킹 확실히 양이 많아 보이긴 하네요. 오, 이게 뭔데? 아, 나와 있고. 아, 진정한 음, 사나이답게 프렌치 프라이와 일반 콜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숨지 않는다. 크리스피 양념치킨 오잉 오잉 먹어볼게요.
아, 찐 양념을 다 넣었네. 오랜만에 제로콜라 아닌 거 마시니까 맛도 희한하네. 어? 어제 불닭은 너무 이렇게 셌는데 이거는 좀 괜찮네요. 아, 음. 그래, 어저께 불닭은 너무 맵더라. 이거지. 크리에이터. 어우. 아니, 이거 굉장히 괜찮은 게 양념치킨 소스 넣은 거는 좀 센스 좋은 듯? 근데 좀 손에 많이 묻게 더럽네요. 아. 음. 버거킹 프렌치프라이 라지는 처음 시켜보는데 양 되게 많이 주네요. 음, 닭다리살이 아니라 다 가슴살이었구나. 근데 오일에 재워가지고 부드러운 거구나. 아. 음. 음, 음, 이 맛. 음. 아. 음, 아. 아, 음, 이 맛이야. 어, 이거 라지 소스를 되게 많이 주시는구나. 콜라 라지랑 프렌치프라이 라지 각 삼백 원 많이 주시네. 아. 음, 음. 아, 버거킹은 감자튀김에 소금이 많이 안 들어가 있긴 하네요. 한국의 저염식 문화도 이제 좀 없어질 때가 됐는데 이게 차라리 단 거보다 짠 게 더 낫거든요. 음, 생각해보면 근데 요즘에는 김치찌개도 단 시대가 왔으니까 설탕 김치찌개 시대가 왔. 저 지게차는 뭐야? 지게차 타고 버, 버거킹 오시네. 대박이네. 반대편에는 <clears throat> 영어 유치원 파리바게뜨 사신 건가? 빵 두 개 있네. 저 감자튀김이 되게 양이 많구나. 아, 어우, 어, 버거가 휘몰아친다. 아, 맛있네. 양념치킨도 양념치킨 소스를 넣은 거 되게 신선한데 양념치킨 맛 자체가 달잖아요. 그런 단맛은 좋은데 그러니까 그거를 염지랑 소금으로 절이. 네, 버거킹 자체가 소금이 잘 안 들어가 있다 보니 굉장히 단맛이 강한 것도 맛이 짠맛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버거킹 문제뿐만 아니라 한국의 저염식이 유행, 한식조차 소금을 잘 안 넣기 시작. 원래 일본 사람들이 달게 먹잖아요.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수학여행 가서 일본 맨 처음 갔을 때 가장 놀랐, 음식이 너무 달아가지고 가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뷔페도 달고 무슨 도시락도 달고 편의점 아이스크림도 달고 과자도. 근데 이거를 나이 삼십오에 어린 시절에 그 단맛을 한국 사회가 일본이 되어버릴 줄이야. 물론 이제 일본 십 년 후를 한국 따라간다라는 말은 예전에도 되게 유명했는데 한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이 된 건지.
어우, 아, 영어 유치원이 요즘 장사가 잘 되네. 영어 유치원 학생들이 또 햄버거를 먹으면서 아메리칸 스타일을 익히시는구만. 아, 좋아 좋아. 양념치킨 이거 신제품인데 한마디로, 아 근데 이거 중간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불닭은 너무 맵고 맛있는데 또 양념치킨은 매운맛이 하나도 없으니까 약간 중간 맵기 맛이 있으면 안 되나? 기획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중간 맛 없어요, 그냥 갈 때까지 가자 이런 식으로 한 건가? <laughs> 완전 극단적인데 여기 지금 어, 삼 일 전인가 사 일 전 나왔는데 불닭이랑 양념치킨이 오늘은 안 매운 양버거. 영어 유치원 유딩들이 로조 쳐다보는 중. 빨리 여기서 가겠습니다. 좋았던 거는 오히려 프렌치프라이 라지 처음 먹어보는데 엄청 양이 많네. 아, 어우, 챙겨가야겠다. 뭐야 이거. 어, 냅두고 갑니다. 노. 갑니다, 갑니다. 바닥? 바로 치우기 성공. 어, 양념치킨. 근데 오히려 매운맛이 없어가지고 맛 자체는 확실히 점심에 먹기는 좋겠네요. 왜냐하면 점심에 특히나 직장인들은 매운 거 먹다가 땀 찔찔 흘리면은 싫다고 매운 거 절대 안 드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리고 화장실 가야 된다고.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네. 뭐 하여간 굉장히 좀 신기한 메뉴? 근데 이게 원래 치킨버거의 최강자는 맥도날드 상하이 스파이스랑 맘스터치잖아요. 근데 그 사이를 잘 비집고 들어가긴 했네요. 상하이 스파이스는 어쨌든 엄청 매운 건 아니지만 매콤하고 살짝, 맘스터치는 어떻게 보면 맵지 않은 그 짠맛. 사실 맘스터치가 요즘 가장 인기가 많다던데 치킨버거 한정에서는 그 뭐냐 그 있잖아요, 바삭바삭한 싸이버거의 맛. 근데 그거가 두 개다가 아닌 틈새시장 불닭 소스 바른 거랑 이번에는 양념치킨 소스 그냥 넣어버린 거 신기하게 잘 해주셨네. 와, 여기도 망해가지고 무권리가 돼버렸네. 어, 그런 거는 되게 좋게 생각이 되네요. 점심 메뉴로 추천. 물론 지금 저녁 시간 바로 전이긴 한데 직장인 점심 메뉴로 양념치킨은 맵지도 않아가지고 좀 적당히 괜찮네요. 폰 써서 라지 세트로 바꾸니까 칠천육백 원인가 오백 원 그렇게 먹으면 되겠습니다. 끝.